아, 어, 어, 네.
이쪽으로 빠져보실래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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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딴 데서 쏜다.
아니, 아니. 음, 갑바가 없었잖아. <laughs> 찢어진 갑바밖에 없었어. 어디 보시는 거지?
삼 층 집이요.
음,
어. <clears throat>
어디서 봐야 돼, 나는? <laughs> 오빠 걸 보고 있어. 맞아, 우리 나 또 흑염소 부숴야 돼. 우린 어떡하죠? 우리
근데
조금씩
둘 왜
고남동
당겨보죠.
잃었어?
자기장 엄청 멀어.
아니 비오 있어 비오 있어. 먹을 거 없으면 안에 들어가서 파밍해. 랑아.
힐템, 힐템 좀 있어요?
저 구상 네 개, 사삼일.
저기 안에 조끼 하나 있어. 저기 안 들어가면. 거기 말고 사번님 있는데.
저 교전하지 말고.
응. 애견인들은 다 착해. 나처럼. 이거 시체 그거 머리만 뽀개서 빠질 수 있나 우리? 일 층에서 죽었잖아 여기.
저희 팀 한 번 어디서 죽은지 몰라요.
여기 여기 일 층에서 죽 이거 아니야?
응, 그 앞에. 응, 맞아.
이거 주술 수 있나?
도셔서 빼보실래요?
뺐어요.
뒤로 빠져보실래요?
하나! 어우 잠깐만. 어.
이거 같이 받아서 한 번에 살려야 돼.
응. 여기 드릴게요 제가.
저 주...
여기. 이 변태들은 안 빠지나?
제 쪽으로 저쪽으로 쭉 빠져보실래요?
네.
아, 여기 내려야 된다.
저희 그 핑, 핑 바위 뒤에 가서 뺄게요.
뺄까요, 우리는?
어, 나도 좀 이따가 베베 구경하러 가야 되겠다.
뛰어보.
우리 뚜벅추어예요?
<clears throat> 네? 아니요. 오, 저 비오 필 거예요.
음,
네, 여기 핑에서 필려고.
네.
안 나오는데
들어온다, 씨.
친구 같이 빼버릴 걸 그랬나?
음, 일단 버렸어야 되는데.
저 친구도 살려야지. 우리 팀도 살았는데 저 친구 살아야죠.
흠. 아니?
아이고.
뭐야, 왜 죽었어?
아, 씨. 왔다, 왔어.
사람 있는데.
아, 그
힐템 여유 있어요? 일 번에?
육이이 드릴까요?
아니야 아니야. 여유 있어.
든 게 없어서 가방에 구상만 들고 있네.
<laughs> 부상이라도 들고 있을 수 있는 게 어디?
흠. 신기하다. 나는 수영 잘하는 강아지들 보면 신기해. 우리 낫또는 물 진짜 싫어해. 도망가.
빵기라 너 있는 집에 있었어. 집 안에 있는데?
음. 어, 애들, 애들 붙었잖아. 차 끌고 온다고 내가 얘기해. 너한테 얘기했지.
바로 들어, 들어와 보네.
이번에 있는 거면 우리 어디 내려?
삼 번님하고 얘기해봐. 아니, 사 번님하고. 근데 여기 차 갖고 애들 왔다 갔다 하니까 나는
총이,
사, <laughs> 사, 부모님 빈대 안 보이나요?
차 없어. 닦아야 돼. 삼 번이, 예, 삼 번 있는 자리에는 없긴 한데 이번 애들 차 갖고 좀 빠졌거든요.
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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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시야 한번 따주실래요?
빠지기는.
여- 여기 매달리면 시야 딸 수 있잖아. 너무 안 가. 위험하시면 하지 말고요. 그러면 안 돼.
얘가 배율이 없어서. 있네?
일단 삼 번님 집에 내려도 되니까 가면서 체크하자.
근데 그 확실하진 않은데 아까 그쪽에 총소리 나긴 했어요.
안 되면 삼 번님 있는 데 내려서 이렇게 위로 올려도 돼.
음, 네.
낙하면서 보자.
음,
서클도 보면서 내려도 될 것 같은데.
음.
삼 번님 차 없으시죠?
네.
<laughs>
차 박혀 있는 것 같은데. 다 흰색 다시야? 삼 번님 쪽으로 내려 가해보죠.
음,
차고 지붕에 사람이 꼭 사람 있어요? 지붕에.
야, 거기 사람 있다는 거 아니야?
아니 뒤잖아 뒤. 사 번 핑이잖아.
음, 사 번 핑.
어 있다 있다 있다.
쏘지 마라. 그냥 가라. 그냥 가라. <laughs> 굳이 그걸 건드려, 씨.
<laughs> 아이고,
어,
우와.
어, 거기 보셨구나.
여기도 애들 들어갔어. 너 어떻게 해야 되노?
제 앞에도 차, 차 왔거든요.
아 여기 한 스쿼드 있어요.
그 엄폐 끼고 계세요? 사 번 집 내릴 수 있어요? 일 번님?
사 번 쪽? 거기 있다는 거 아니야?
사 번 집으로 다시 내리죠. 사 번 집은 비, 우리, 우리가 있었던 데는.
사 번 집은 없어.
응.
응.
삼 번님 살릴각 살짝 나오나 한번.
못 살림 못 살림 애들이 보고 있어서.
지금 먹고 있으면 일단 이, 웨이는 저희가 쓸 수 있거든요.
응.
천천히 올라가죠.
존버 미션이.
앞집 애들.